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Bible study 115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Judgments and Promises, 심판과 약속이라는 제목으로 이사야 65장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2절입니다. I revealed myself to those who did not ask for me. 나는 나를 청하지 않았던 자들에게 나 자신을 계시하였다. I was found by those who did not seek me. 나는 나를 찾지 않았던 자들에 의해 발견되었다. 사마리아 여인이 하나의 예이죠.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찾거나 그리스도를 찾으러 다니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기는 자기 자신의 어떤 쾌락을 위해서 계속 남자를 바꾸는 그런 여인이었었죠. 하지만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이 그분 자신을 발견할 수 있도록 그분 자신을 계시하셨죠. To a nation that did not call on my name, I said, Here I am, here I am. 내 이름을 부르지 않은 그런 민족에게 내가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라고 말했노라. 사마리아 여인에게 그분 자신을 계시하셨죠. 네가 찾는 바로 그 그리스도, 그 메시아가 바로 나라고, 나 여기 있노라고, 내가 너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겠노라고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셨고 지금도 우리에게 그런 말씀하시는 거죠. All day long I have held out my hands to an obstinate people. 하루 종일 나는 고집센 사람들, 이스라엘을 가리키죠. 이 고집센 사람들에게 백성이죠. 백성, people 앞에 an, 부정관사 an이 붙으면 people이 단수인 거죠. 민족. 고집센 민족에게 하루 종일 내 손을 벌렸지만 who walk in ways not good, 좋지 않은 길을 행하는 그러한 고집센 사람들에게 손을 벌렸지만 pursuing their own imaginations, 자신의 상상을 쫓는, 자기가 상상으로 쫓는 그런 육적인 것들, 그런 좋지 않은 길을 행하는 그런 고집센 민족에게 내 손을 하루 종일 펼쳤으나 3절과 4절입니다. All day long they insult me to my face by worshiping idols in their sacred gardens. 하루 종일 그들은 내 얼굴에 대고 나를 모욕하였다. 어떻게? 그들의 신성한 정원에서 우상을 섬김으로써 내 얼굴에 먹칠을 했다. They burn incense on pagan altars. 그들은 그 이방 신의 제단 위에 그 향을 피워 올린다. At night they go out among the graves worshiping the dead. 그리고 밤에는 그들이 그 무덤 사이에 가서 죽은 자들을 경배하려고 그 무덤 사이로 나간다. They eat the flesh of pigs and make stews with other forbidden foods. 그들은 돼지 살을 먹고 그리고 다른 금지된 음식으로 국을 끓인다. 돼지 살, 뭐 삼겹살이나 이런 것들 지금 우리에게는 맛있는 음식이잖아요. 하지만 유대인들에겐 금지된 음식입니다. 굽이 갈라졌지만 되새김질을 하지 않기 때문이죠. 어쨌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을 모욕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그 이방 민족에게 그분 자신을 계시하셨죠. 이스라엘은 이 이방인의 수가 찰 때까지 계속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그러한, 보지 못하는 그런 장님이요 귀머거리입니다. 하지만 언젠가 다시 회복이 되죠. 5절과 6절입니다. Who say, "Keep to yourself, do not come near me, for I am too holy for you." 전에 9절에 보면 그들이 이스라엘이죠. 그런 금지된 음식을 먹는 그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너 자신에게 지켜라. 나에게 가까이 오지 마라. 너 자신에게 지켜라. 무슨 말입니까? 더 이상 가까이 오지 말라는 얘기죠. 그 말입니다. Keep to yourself. Do not come near me. 같은 말입니다. For I am too holy for you. 나는 너한테는 너무나 거룩하기 때문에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마. 다가오지 마. 왜? 그대로 거기 있어. 왜? 너 오면 너로 인해 내가 더럽혀질까 봐 걱정되니까 너는 오지 마. 너는 너무나 더럽고 나는 너무나 거룩해. 이런 위선적인 말을 한다는 거죠. These are a smoke in my nostrils, a fire that burns all the day. 이것들은 내 코의 연기요, 하루 종일 타오르는 불이다.
다시 말해서 이것들은 이방 민족을 가리키는 게 있죠. 내 코에서 나는 연기, 하루 종일 불타오르는 불, 그런 하찮은 존재, 성가신 존재라는 거죠. Behold, it is written before me. I will not keep silent, but I will repay. I will indeed repay into their lap. 보라, 내 앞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나는 조용히 있지 않을 것, 잠잠히 있지 않을 것이다. 잠잠히 있지 않고 나는 갚을 것이다. 실제로 나는 그들의 무릎 안으로 갚을 것이다. 그들이 마땅히 받아야 할 것을 그들이 몸소 받을 수 있도록 안겨주신다라는 거죠. 심판의 말씀이죠. 7절입니다. Both for your iniquities and for those of your fathers, says Yahweh. 너 자신의 죄로 인해서 그리고 너의 조상의 그런 죄들로 인해 이 두 가지로 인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너에게 갚으실 것이다. Because they burned incense on the mountains and scorned me on the hills. 왜냐하면 그들이 산 위에서 향을 피워 올리고 향을 태우고 그리고 언덕 위에서 나를 조롱하였기 때문이라. I will measure into their laps full payment for their former deeds. 나는 그들이 전에 했던 그 행위로 인해 그들의 무릎에 그 완전한 지불을 측량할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완전히 다 갚으실 것이라는 거죠. 그들이 행한 그 악한 것에 대해서 심판을 철저하게 행하신다는 말씀입니다. 8절과 9절입니다. Thus saith Yahweh. 그렇게 여호와께서 말씀하신다. As the new wine is found in the cluster. 새로운 포도주가 그 포도송이에서 발견될 때에 발견되는 것처럼 and one saith, destroy it not, for a blessing is in it. 그렇게 한 사람이 말하기를 그것을 파괴하지 마라. 이는 축복이 그 안에 있기 때문이라. So will I do for my servants' sake that I may not destroy them all. 그래서 나는 내 종들을 위해서 나는 그들 모두를 파괴하지 않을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New Living Translation을 보면 For just as good grapes are found among a cluster of bad ones, 그 나쁜 그런 포도 송이에서 좋은 포도가 발견되는 것처럼 네. 그러니까 나쁜 포도송이인데도 불구하고 그 안에 좋은 포도가 여전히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나쁜 포도송이를 다 제거할 수 없다는 거죠. 왜? 그 안에는 그래도 소량이지만 좋은 포도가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스라엘이 대부분 악했지만 그 중에는 정말 선하고 하나님을 찾는 그런 참된 이스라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위해서 완전히 이스라엘을 멸망시키지 않으셨다는 말씀이죠. That I may not destroy them all, and I will bring forth a seed out of Jacob. 제가 10일간 미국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어제 밤에 귀국해서 이제 막 또 몸이 시차를 느끼고 있습니다. 잠깐 제가 몽롱한 상태였었는데 다시 <clears throat> 진행하겠습니다. 내가 야곱으로부터 하나의 씨를 산출해 낼 것인데, and out of Judah an inheritor of my mountains. 유다로부터 내 산들을 유산으로 받을 그런 상속자를 내가 낼 것이다. And mine elect shall inherit it. 그리고 나의 선택받은 자가 그것을 유업으로 받게 될 것이고, and my servants shall dwell there. 그리고 나의 종들이 그곳에서 거하게 될 것이다. 야곱의 씨는, 참된 야곱의 씨, 유다의 씨는 예수님이시죠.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한 참된 이스라엘이 또 그 하나님의 선택된 자들이고, 그리스도와 그의 선택된 자들이 그 하나님의 땅을 유업으로 받게 될 것입니다. 10절과 11절입니다. Sharon will be a pasture land for flocks. 샤론은 그 가축들을 위한 그런 초장이 될 것이다. 샤론은 이제 주로 성경에서 그런 척박한 그런 광야의 일부로 묘사되곤 합니다. 이사야 33장 9절 나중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And the valley of Achor a resting place for herds. 그리고 아코의 계곡인 그런 그 소떼, flock은 뭐 염소나 양떼를 가리키고요. herds는 소떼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소를 위한 그런 안식처로 앙코 계곡을 그렇게, 앙코 계곡이 그런 소가 쉴 수 있는 그런 곳이 될 것이다. 그 앙코 계곡이라는 곳은 성경에 그 여호수아 7장 24절부터 26절에 보시면 그 여리고를 정복하고 나서 그 아간이 그 거기에서 좋은 것을 딱 숨기죠. 그래서 그들이 이제 그 다음 전투에서 패합니다. 이스라엘이. 나중에 알게 되죠. 그래서 그 아간이 아골 골짜기에서 아간과 아간의 그런 가족들이 죽게 되죠. 다시 말해서 심판의 장소입니다. 네. 척박한 샤론, 그리고 심판의 흔적이 있는 그런 저주의 흔적이 있는 이런 곳이 그런 아주 비옥한 땅, 그런 가축들이 쉴 수 있는 그런 곳이 될 것이라는 거죠. 누구를 위해? For my people who seek me. 나를 찾는 그런 나의 백성을 위해 그렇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But as for you who abandon Yahuwah, 하지만 여호와를 저버린 너희에 대해서는 who forget my holy mountain, who set a table for fortune and fill a jug of mixed wine for destiny. 내 거룩한 산을 잊어버리고 그리고 fortune, 운을 위해 그 식탁을 차리고 그리고 destiny, 그 운명을 위해 그 섞인 포도주 그 부대를 채우는 그런 자 너희들에 대해서는 이 fortune과 destroy 앞에 대문자로 써여 있죠. 이것은 그들이 섬기는 우상을 가리킵니다. 운과 운명이라는 우상 신을 섬기고 있는 너희들에게는 하나님이 뭐라 말씀하시냐면 12절입니다. I will destine you for the sword. 나는 너를 칼에 운명을 지을 것이다. 칼로 멸망당하게 할 것이라는 거죠. And all of you will kneel down to be slaughtered. 그리고 너희 모두는 살육을 당하도록 그렇게 무릎을 꿇게 될 것이다. Because I called and you did not answer. 왜냐하면 내가 불렀으나 너희는 대답하지 아니하였고, I spoke and you did not hear. 내가 말했으나 너희는 듣지 아니하였고, You did what was evil in my sight. 그리고 너희는 내가 보기에 악한 것을 행했고, and chose what I did not delight in. 내가 기뻐하지 않는 것을 선택했기 때문이다. 이것은 그 옛날 이스라엘에게 하신 말씀, 그러한 말씀이 아니라 그들에게 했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지금 현재 하고 계시는 말씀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세상을 쫓고 육체에 따라 육체의 소욕 따라 악한 짓을 행한다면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그렇게 심판하실 거라는 거죠. 그런 경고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3절과 14절입니다. Therefore, this is what the Lord Yahweh says. 그러므로 이것이 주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이라. My servants will eat, but you will be hungry. 나의 종들은, 나를 섬기는 그런 나의 종들은 먹을 것이지만 너희는 배고플 것이다. My servants will drink, but you will be thirsty. 나의 종들은 마시겠지만 너희는 목마를 것이다. My servants will rejoice, but you will be put to shame. 나의 종들은 기쁠 것이지만 너희는 수치를 당하게 될 것이다. My servants will shout for joy from a glad heart. 나의 종들은 그 기쁜 마음에서 기쁨으로 외칠 것이지만 but you will cry out from an anguished heart. Anguished heart. 하지만 너희는 그런 불안한 마음, 걱정, 두려워하는 마음, 걱정스러운 마음으로부터 너희는 울부짖게 될 것이다. And you will lament out of a broken spirit. 그리고 상한 심령에서 슬피 애도하게 될 것이다. 15절과 16절입니다. Your name will be used as a curse by my chosen ones. 너희 이름은 나의 선택된 자들에 의해서 저주로서 사용될 것이고 The Almighty Yahweh will kill you and call his servants by another name. 그리고 능력의 여호와께서 너희를 죽이실 것이고 그분의 종들을 또 다른 이름으로 부르실 것이다. 선택된 야곱의 족속, 이스라엘 족속은 하나님을 저버림으로 그들은 저주를 받게 될 것이지만, 그리고 심판을 받아 멸망당하게 될 것이지만, 그런 이방 민족이지만 참되게 하나님을 섬기는 그분의 종들은 또 다른 이름, 또 다른 이름 무엇입니까? 뭐 그분의 백성, 그분의 소유, 그분의 유업, 그분의 사랑하는 자, 이런 하나님께 속한 그런 새로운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신다는 것이죠. Whoever asks for a blessing in the land will be blessed by the God of truth. 그 땅에서 축복을 요청하는 자는 누구든지, 정말 축복을 받고자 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런 참된 하나님에 의해서 축복받게 될 것이고, Whoever swears an oath in the land will swear by the God of truth. 그 땅에서 맹세하는 자는 누구든지 참되신 하나님으로 맹세하게 될 것이다. 축복은 참되신 하나님께서 주시고 또 서원한 바를 이루시는 분도 또 참되신 하나님. 이 truth라는 것은 거짓된 우상과 대비되는 그런 말이겠죠.
그래서 축복을 받길 원하면 하나님께 나아가라는 거죠. 왜? 하나님만이 우리를 축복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예, 그 땅에서 맹세하는 자는 누구든지 참되신 하나님으로부터 맹세를 해. 그래야 하나님께서 그가 한 맹세를 이루게 하시기 때문인 거죠. Past troubles are forgotten. 과거의 그런 어려움은 잊혀지고 they are hidden from my eyes. 그것들은 내 눈에서 감춰진다. 왜? 참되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죠. 17절부터 19절입니다. 여호와 says, 여호와께서 하신 이르시기를 I am making a new earth and a new heavens. 나는 새로운 땅, 새로운 하늘들을 만들 것이다. The events of the past will be completely forgotten. 과거의 일들은 완전히 잊혀지게 될 것이다. Be glad and rejoice forever in what I create. 내가 창조하는 것을 기뻐하고 영원히 즐거워하라. The new Jerusalem I make will be full of joy and her people will be happy. 새 예루살렘, 내가 만든 새 예루살렘은 기쁨으로 가득할 것이고 그 새 예루살렘의 백성들은 행복할 것이다. I myself will be filled with joy because of Jerusalem and her people. 나 스스로가 예루살렘과 그 예루살렘의 백성들로 인해 기쁨으로 충만하게 될 것이다. There will be no weeping there, no calling for help. 그곳에는 슬피 울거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없을 것이다. 20절과 21절입니다. There shall be no more there an infant of days, nor an old man who has not filled his days. 그곳에서는 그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그런 어린 유아의 날들이 더 이상 없을 것이다. Nor an old man who has not filled his days. 그리고 그의 날을 채우지 못하는 노인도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어려서 죽거나 그리고 일찍 죽는 그런 경우가 없을 것이에요. 다시 말해서 그렇다면 죽는 일은 있나? 죽는 일이 있다라고 지금 기록되어 있어요. For the child shall die 100 years old. 이는 어린아이가 100년 돼야 죽고 and the sinner being 100 years old shall be accursed. 그리고 100년이 되는 그런 죄인은 그 저주를 받을 것이기 때문이야. 무슨 말입니까? 어린아이가 죽어 100살이 죽는다는 것은 더 이상 어린아이가 아니잖아요. 그만큼 오래 산다는 거고, 그리고 100살이 죽는다는 것은 그런 죄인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렇게 저주받아서 100살에 죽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찍 죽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100살이라는 개념이 지금의 개념으로는 굉장히 오래 산 개념이지만 옛날 아담 시대에 보면 900살 이상 살았잖아요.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그것을 말하는 거죠. 새하늘과 새 땅의 평균 연령을 가리킵니다. 그렇다면 새하늘과 새 땅에 여전히 사망이 있는 거야? 분명히 성경에는 사망이 더 이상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상하죠. 그래서 학자들은 좀 이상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저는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께서 다시 창조하실 땅과 하늘은 그 천년 왕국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천년 왕국에서부터 이제 새 예루살렘은 이어지는데 이 천년 왕국 때 그때에 대한 묘사로 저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실 그 천년 왕국 시대에 죽는 사람이 여전히 있죠. 하지만 그들의 수명은 굉장히 깁니다. 왜? 그리스도가 다스리시는 새로운 세상이기 때문이죠. 그런 세상을 하나님께서 시작하시고 새 예루살렘으로 이제 완결이 되는 거죠. They shall build houses and inhabit them. 그들이 집을 짓고 그곳에 살게 될 것이다. And they shall plant vineyards and eat their fruit. 그들이 그 포도원을 심고 경작하고 그 열매를 먹을 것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다음 구절에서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22절부터 24절. They will not build and another inhabit. 그들이 짓지 않고 다른 사람이 거하고 They will not plant and another eat. 그들이 심지 않고 다른 사람이 먹고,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이상하죠? 그들이 지었는데 다른 사람이 사는 그런 경우는 없다라는 거죠. 그들이 심었는데 다른 사람이 먹는 경우 없을 것이라는 거죠. For the days of my people will be like the days of a tree. 이는 내 백성의 날들이 마치 나무의 수명과 같게 될 것이기 때문이라. And my chosen will long enjoy the work of their hands. 그리고 내 선택된 자들이 그들의 손으로 한 수고를 오래도록 누리게 될 것이기 때문이라. They will not labor in vain, nor give birth for calamity. 그들은 헛되게 수고하지도 않을 것이고 그런 재앙을 위해 낳지도 않을 것이기 때문이라. 무슨 말입니까? 그들이 난 자식이 일찍 죽으면 그러면 그게 calamity잖아요. 재앙이잖아요. 근데 그런 일이 없을 것이라는 거죠. For they are the offspring of Yahweh's blessed and their descendants with them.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축복받은 자들의 후손이고 그리고 그들의 후손들이 그들과 함께 할 것이기 때문이라. It will happen that before they call, I will answer. 그것이 일어날 것인데 그것이 뭐냐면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할 것이고 and while they are yet speaking, I will hear. 그리고 그들이 여전히 말하고 있는 동안에 내가 다 들을 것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it will happen, 일어날 것이다. 그날에 그리스도의 왕국부터 그렇게 새 예루살렘까지 25절입니다. The wolf and the lamb will feed together. 늑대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고, and the lion will eat straw like the ox. 그리고 사자가 소처럼 그런 지푸라기를 먹을 것이고, and dust will be the serpent's food. 그리고 먼지가 그 뱀의 음식이 될 것이다. 그래서 뱀이 짐승을 잡아먹을 필요가 없는 거죠. They will neither harm nor destroy on all my holy mountain. 그들은 해를 끼치지도 않을 것이고, 그리고 내 거룩한 산, 모든 나의 거룩한 산 위에서 그리고 파괴하지도 않을 것이기 때문이라. Says 여호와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 악한 자들에게는 심판의 말씀, 그리고 선하고 하나님을 순종하는 그런 자들에겐 이러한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아멘.